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떴습니다. 잡아냈습니다.
2번 타자 이루수
타자 입장에선 아쉽게 됐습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박민우.
타석의 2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3번 타자 우익수 박건우.
1사 주자 1루. 타석에는 박건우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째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스윙 3구 삼진. 다음 타자는 등번호 55번 선수입니다.
4번 타자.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 몸쪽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2구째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3구 파울입니다.
카운트가 타자에게 유리했다면 상당히 위험한 코스였어요.
스트라이크! 바라보면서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자가 대처할 수가 없었어요.
공수 교대합니다.